안녕하세요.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앤니트입니다. 오늘은 한 코 고무뜨기 마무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우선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. 돗바늘에다가 실을 꽂아주시고요. 그런 다음 첫 코는 뒤에서 앞으로 넣어주시고요. 두 번째 코는 앞에서 뒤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첫 코로 돌아가서 첫 코와 세 번째 코를 연결해 주시는데요. 겉뜨기는 겉뜨기 코끼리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또 안뜨기는 안뜨기 코끼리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앞에서 봤을 때 겉뜨기와 겉뜨기끼리 연결을 해주시고요. 앞에서 봤을 때 안뜨기는 뒤에서 봤을 때는 겉뜨기이므로 뒤에서 겉뜨기와 겉뜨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계속 반복해서 겉뜨기와 겉뜨기, 안뜨기와 안뜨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뒤에 마무리도 확실하게 끝까지 코를 연결해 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코 고무뜨기 마무리가 완성되었습니다.